오늘 아침은 기온 뚝 떨어지면서 어제보다 많이 춥습니다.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 영하 십 도 아래서 출발한 곳 많은데요. 다행히 한낮에는 기온 올라서 어제와 대체로 비슷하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 아침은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. 특히 중부 내륙 지역은 아침 기온 영하 십 도 안팎에서 출발한 곳 많은데요. 한낮 기온은 대체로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찬바람이 불며 체감은 더 추울 수 있으니 외출 시 옷차림 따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강원 동해안과 전남권, 경상권을 중심으로 건조특보 이어지겠고요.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에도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지며 춥겠습니다. 추위로 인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고요. 토요일에는 전라와 제주 지역에 한 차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은 연휴 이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조금씩 해주셔야겠습니다. 연휴 마지막 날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